빵빵가격이 아, 아, 얼마야? 어, 한개 천오백 원한 개. 좀높으

bạn bao nhiêu tiền? ờ một trăm mười chín bốn trăm mười chín ああ。<music> o 네. k 그러면은, 네. 내일 있잖아. 네, 내일 비자... 비자, 비자 받으면, 하여튼 내일인데 거기서 만나자고. 네. 마사지 받으러 와. 어? 네, 네. 내가 마사지 시킨다고 약속해서 마사지. 어? 네. 어. 그, 그 회장님, 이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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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소 돌아가시는 거죠. 어, 나 숙소로 간다. 같이 네, 네. 아, 타러 가시죠. 나 여기 보는 좀 하고, 어죠 아, 뭐, 뭐 아, 본인 좀 보고 가실 거예요? 응, 응. 아, 저희 저희도 들어가겠습니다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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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응, 이이이이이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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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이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 나이키 여기. 여기, 나